대전 도안지구 개발과 관련해 시 간부 공무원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전현직 공무원과 국립대 교수인 도시계획위원까지 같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이 도안지구 개발을 놓고 수사가 어디까지 확대될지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은호 기자입니다.
대전 도안지구 개발 사업과 관련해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대전시 도시계획 상임기획단장 A씨가 구속됐습니다. 대전지검은 전현직 공무원 4명과 도시계획위원인 지역 국립대 교수 2명 등 6명에 대해 인허가 과정에서 금품을 주고받은 사실이 있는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뇌물을 건넨 것으로 알려진 업체 관계자 B씨는 지난달에 이미 구속된 상태입니다. 검찰은 지난달 16일 대전시청 14층 도시계획 상임기획단과 외부 도시계획위원 등 6명의 사무실 등에 대해 압수수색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도안 2-6지구는 유성구 용계동 진미식품공장과 성재원 인근으로 도안 2단계 특별계획구역입니다. 한 개발업체가 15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아파트 1171세대와 단독주택 등을 조성하기 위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업체 측은 지난 2월에 유성구에 도시개발구역 지정 제안서를 냈고 지난 4월 유성구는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대전시에 지정 요청 공문이 도착하기 전 단계인데 이 과정에서 뇌물 향응 의혹이 불거진 겁니다. 구속된 업체 관계자는 이들에게 대전 도안과 천안에 투자할 정보를 건네고 상품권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3월 대전경실련은 도안 2-1지구 주택개발 사업과 관련해 대전시와 유성구가 특혜를 줬다는 고발장을 검찰에 접수한 바 있고 도안 2-2지구는 한 농업회사 법인이 법원에 제출한 개발계획 고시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져 개발에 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한편 대전시는 공무원 개인의 비리라며 관련 사업들의 하자가 없다면 계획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TJB 최현우입니다.